그대는 아는가? 박만엽. 살아있다는 것은 아침이 되어 파고드는 실낱같은 햇살에 눈 비비며 깨어나 이슬 같은 싱그러운 공기를 마시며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이 아니겠는가. 비록 숨은 쉬고 있다고 하여도 곁에 둘 수 없는 아픔과 그리움에 사무쳐 잠을 이루지 못한다면 살아있다는 것이 죽음보다 더 나을 것이 뭐가 있겠는가. 헤어짐이란 어떤 헤어짐도 아름다울 수가 없는 것. 뇌와 가슴 사이에 삶과 사의 다리 하나를 만들어 놓고 진종일 서성이는 자가 있다면 바로 너 때문이라는 것을 그대는 아는가.